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삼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영달함은 수치가 되느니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 잘 들어야 영광을 얻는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은 삼 장의 마무리입니다. 삼십육 절의 내용으로 솔로몬은 자신이 전하고자 하는 내용을, 어, 마쳤습니다. 다양한 지혜와 삶의 모습들에 대해 나열하고 지혜로운 자는 위의 말들을 다 알아듣고 영광을 기업으로 받는다라는 말을 하죠. 또한 미련한 자의 수치도 말하였습니다. 반드시 지혜로운 자가 되거나 미련한 자가 되거나 하는 상반되는 인생의 결과를 맞이할 것임을 알려줍니다. 예레미야 이십일 장 팔 절에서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희 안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너는 이 백성에게 전하라 하셨느니라. 지혜로운 길과 미련한 길은 자연스럽게 가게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선택에 의해서 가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택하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 십자가 좌우에 있었던 사람은 모두 죄수였습니다. 그들의 죄에 따라 형벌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은 끝까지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고 예수를 비방하는 것을 선택했고, 또 다른 죄수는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예수님께 자비 구하는 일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십자가 위에서 낙원을 약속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잘 들어야 됩니다. 현명한 사람은 먼저 잘 듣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회사에서 일할 때 누군가에게 지시하고 부탁할 때 말을 잘 알아듣는 사람이 있다면 안심이 되고 신뢰가 됩니다. 직장이나 군대에서도 상사나 선임이 부하 직원이나 후임에게 말을 할 때 잘 알아듣는 사람이 이쁨을 받습니다. 우리 속담에서도 문일 지식 하나를 가르치면 열을 안다라는 말이 있듯이 말을 잘 알아들으면 일의 효율성이 높아지죠. 그런데 모든 이들이 이렇지 않습니다. 때론 우리도 그러했을 겁니다. 군대에서도 선임이 말하면 두 번, 세 번 말해도 못 알아듣는 때가 있기도 합니다. 긴장해서 무서워서 그러는 경우도 많지만 계속해서 알아듣지 못한다면 그에게 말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오늘 삼십오 절 말씀은 이러한 상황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보다 적극적인 태도로 영광을 기업으로 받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말씀을 통해 현명해져야 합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 알아듣고 하나님 우리에게 하지 말라는 것을 하지 않고 하라는 것을 힘써 순종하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칠 절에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가르치실 때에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라고 말씀하셨죠. 귀 있는 자와 없는 자가 있었습니까? 아닙니다. 귀가 있어도 말씀이 선포되어도 듣지 않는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거부하거나 예수님을 거부하는 자들이 있죠. 듣는 것 또한 우리의 선택입니다. 예수님을 앞에 두고 믿을지 말지, 따를지 말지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 어떤 관리가 예수님께 어떻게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물었습니다. 부자인 관리에게 재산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예수님을 따르라고 했습니다. 그것이 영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예수님을 앞에 두고 영생을 앞에 두고도 영생을 얻지 못하였습니다. 들어도 행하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함이 있으며 들어도 듣지 않음과 같은 결과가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는 이렇게 같은 말씀을 듣고 서로 다른 삶을 맞이합니다. 미련한 자의 수치가 아니라 지혜로운 자의 영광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의 말씀 듣고 믿음의 집을 견고히 하시되 사람의 말을 듣고 또 잘 공감하며 위로할 수 있는 인격적인 지혜와 성품도 저와 여러분 안에 가득한 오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 잘 듣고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미련하다 말하는 것이 흔들리지 않고 영생을 주시는 주의 말씀에 집중하며 묵상하며 즐거워하며 의로운 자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영화로웠던 솔로몬 왕의 허무함 속에서 들려주는 참된 지혜를 통하여 여호와를 아는 일에 힘쓰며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영생을 사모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임으로 복된 삶이 무엇인지 실제로 경험하는 우리의 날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오늘도 우리를 주장하시고 인도하사 거룩한 것들을 선택할 수 있는 분별력을 주시고 말씀이 살아있는 우리의 순간들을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영원한 지혜와 소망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